라이어신 것 같은데?
I'm not a liar.
야, 생각하면 억울합니다.
혹시 라이어 두 명이에요?
기분이 안 좋네요.
이 대 이야.
어, 이 대 이인데?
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수자원공사 K-water 서포터즈 십육 기 쿼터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가 이 자리에 왜 모였는지 아시나요?
몰라요.
왜죠?
왜죠? 네, 여러분이 그러실 줄 알고 제가 먼저 저희 K-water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요. 저희 K-water는 세계 최고의 물종합 플랫폼 기업으로 도약을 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바로 ESG 경영과 관련해서 대화를 좀 나눠보려고 해요.
ESG 많이 들어봤어요, 진짜.
ESG. 많이 들어봤는데 이에스지가 어떤 건지 아시나요?
E
<laughs> Environment.
S.
S? Social?
그렇다면 마지막 G.
E.
Governance. 네, 저희가 이제 각 주제별로 키워드가 주어져 있는데요. 이 키워드를 뽑아서 라이어 게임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잘 알 것 같은 준영 씨가 한번 설명해 주시죠.
라이어 게임은요.
라이언 아니고 라이어.
라이어 게임은요.
네.
이 라이어는 아니고 이 라이어 게임은 특정 한 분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세 분은 한 주제의 특정한 키워드에 대한 내용을 숙지하게 됩니다. 하지만 나머지 한 분은 라이어라는 제시만 나와 있고 이 제시어를 받은 사람은 자신이 이 주제에 대해서 아는 척을 하면서 자신이 라이어라는 정체를 숨겨야 되는 게임입니다.
이 환경을 주제로 바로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에 라이어라고 적힌 거 하나랑, 어, 보시면 안 돼요.
어, 보면 안 됩니다.
까비.
<laughs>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이제 라이어라고는 하나만 딱 적혀 있습니다. 뽑아 가실까요? 어, 보, 보고 보면 안
어, 보시는 거예요?
아, 아, 이게 느낌, 기운을 좀 봐야 돼.
되죠?
기운을.
기운은?
기운을 좀 봐. 이거다.
그럼 이제 확인해 볼게요.
참 좋은 키워드네요.
참 저도 좋은 키워드예요.
음.
참
아, 잠깐. 더 이상 언급 금지.
언급 금지? 그럼 이제 유경이부터 시작해 볼까요?
이 키워드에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 시간 끌기. 어, 시간 끌기.
지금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죠?
저는
세 글자 적혀 있었죠? 라이어 이렇게. <laughs>
이거는 친환경적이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음,
어, 이거는 환경적 측면을 굉장히 강조하지 않았나.
음.
예? <laughs> 똑같은, 똑같은 말 아닌가?
같은 말인데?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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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혹시 라이어 두 명이에요? <laughs> 라이어 두 명 같아요.
아닌데 아닌데?
아니, 두 명 같은데?
아, 넘어가요 넘어가요 넘어가요.
저는, 저는 완벽 좀 센 힌트를 하나 드려야겠어요. 너무 약해가지고 이 주제에 관련된 행사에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주제?
음, 또,
저희가 행사를 참여를 좀 많이.
너무 많이 했는데?
아, 뭐, 그, 아, 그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그 중에 하나.
아, 넘어가요 넘어가요.
음, 저도 뭐 다들 너무 작은 것만 말씀하셔서 지- 직접적인 힌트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저는 이거를 실제로 몸소 실천한 바가 있습니다.
응?
이걸요?
저희가 하는 모든 행동 하나하나는 다 이거를 위한 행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은 이 행동에 동참을 안 하시나요?
어... 아니, 아니, 아니 잠깐, 이제 제, 여기 언급 금.
K-water 서포터즈 쿼터 씨가
쿼터씨세요?
쿼터 씨가 동참을 안 하죠.
아, 너무 흥분하는데? 아, 너무 흥분하는데?
K-water 서포터즈 쿼터 씨가?
제스처로 표현을 해볼게요.
아, 너무 좋지, 너무 좋지.
약간 이거는 아, 눈부셔. 약간 이런 거와 관련 있습니다.
거울 봤대요, 거울. 거울 본 거래요.
눈부셔.
거울.
일단 잘 모르겠지만 뭐 하세요? <laughs> 그럼 이제 저는 여러분 어렸을 때 줄넘기 되게 많이 하셨죠? 제가 줄넘기를 진짜 잘하거든요. 이게 진짜 큰 힌트야.
에?
아니, 잠깐만. 아니,
아, 주연이는 줄넘기를 열심히 했구나.
어렸을 때 줄넘기를 굉장히 잘했다.
아, 그랬구나.
아니 근데 진짜 큰 힌트야.
잘 알았습니다.
유일한 공대생, 유일한 이과로서 큰 힌트를 좀 주자면
그래, 이제 주자.
아까 안 줬잖아. <laughs>
이 주제, 이 키워드에서 하는 역학이 언급이 될 수 있다.
역학이요?
어. 이제 포텐셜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활용을 한 사업을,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야, 이거 일부러 <laughs> 막 많이 알려주는 척을 하는데 아무것도 없어.
여기까지.
우리는 못 알아들어.
어.
저는 흔한 문과생으로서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서 흔한 문과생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되게 이해할 수 있게끔 직접적인 <laughs> 또다시 직접 제곱, 직접 제곱적인 힌트를 드릴게요.
직접 재고.
우리 어머니께서 낮에 이 알러지가 있어서 모자를 드리고 다니시거든요.
네. <laughs> 아, 그렇구나.
뭐 이 정도 말씀드리면
삼, 이, 일. 최후의 변론.
저는 정말 선량한 시민입니다. 어머니를 좋아하고 up down을 하게 해볼까요?
죽일까요, 살릴까요? <laughs>
Up down.
난 손이 두 개니까 두 개.
죽이자.
라이어였습니다.
자, 그럴 줄 알았어.
오케이.
음, 음,
<laughs> 그 뭐, 무슨 표정이에요?
음. 라이어 그림이 있거든요.
아니, 부끄러워.
음, 음, 전화 와가지고, 음.
진동이에요? 전화 와요? 정답이 혹시 뭔지 알겠어요?
사실 감이 좀 왔거든요. 탄소 제로?
아,
어,
오,
좀 하는데?
노력했다.
정답은 물 에너지 확대입니다.
확대!
음,
좀 근데 맞추기 좀 어려웠죠?
땡! 아, 완전 뭐야.
나영석처럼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땡!
어, 이해가 안 가는 게 몇 개 있었잖아요.
아, 잠깐, 잠깐. 애들 이 줄넘기 얘기가 제일, 나
나는 나도.
아,
이것 때문에 고민 많이 했단 말이죠.
나도, 나도.
어, 그 이제 물 에너지 확대 안에 세부적으로 있는 사항 중에 수열 에너지를 확대하고 보급한다는 얘기가 있어.
아, 자, 자,
음, 수열 에너지.
음,
김수열이야?
당연하지.
아.
그 <laughs> 어렸을 때 이 단 뛰기도 열심히 하고 김수열 줄넘기 돌려 돌리고 돌려 돌리고 <laughs> 거의 이 단 뛰기, 삼 단 뛰기로 돌려서 말했지만 난
줄넘기 돌리듯이 돌려서 말했네, 그냥. 돌려서 말했네.
오.
직접적이라고 봐.
아.
김수열 줄넘기 돌려 돌리고 돌려 돌리고.
돌려서 말했네, 그냥. 돌려서 말했네.
<laughs> 네, 두 번째는 저희가 이제 S, 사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사회, S.
음...
음.
라이어십니까 혹시?
아, 아니죠, 아니죠.
뭐 느낌이 오는데 살짝.
저는 true, truler.
어,
트룰러?
<laughs>
트룰러 뭐야?
트루먼 쇼, 트루먼, 트루먼.
시작해볼까? 이번에 이쪽부터.
어, 좋아, 좋아.
저부터.
아, 당황했네요?
아니요?
아니요?
저 당황했나요?
아니요.
너무 여유로운데요?
음.
이에스지 경영의 특징이기도 한데 아까 했던 주제랑 연관이 돼 있을 것 같아요.
음. 당연한 말 아니에요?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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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아, 이게, 이게 힌트예요?
네, 힌트죠. 어, 이해 못 하시는 거 보니까 라이어신 것 같은데?
아이.
Liar.
<laughs> I'm, I'm not liar.
<laughs> Liar. Liar.
<laughs>
저는 단어 자체에 대한 힌트를 주고 싶은데요. 반대말로 아날로그.
음.
오.
음.
음, 어, 음, 안 하는데? 음, 안 하는데?
표정이 진짜 심각해.
음. <laughs>
아니, 개인적으로 이번에는 라이어가 아니다 보니까 라이어.
다음.
이거는 K-워터에서 감히 핵심이라 말할 수 있다. K-워터의 사업 중에서 핵심이라 말할 수 있다.
라이어는 모르는 힌트.
음.
뭐냐면 이것은 K-워터가 세계 최초였다.
오.
오, 모르나 봐.
<laughs> 잠시만.
제가 진짜 너무 힌트 다 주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잠시만.
아, 아.
앞에서 조금 너무 직접적으로 두 분이나 얘기를 했으니까 살짝 추상적인 힌트를 줘도 될 것 같아요.
음?
제가 약간
이게 또 빠져나간다.
<laughs> 그러니까.
<laughs>
직접적인 힌트를 또 드려볼까요, 그러면?
음.
라이어라는 힌트.
I'm not, I'm not liar. I'm not liar. 글로벌하다? 라고 좀 말을 하고 싶어요.
아, 어, 근데, 음,
약간 글로벌하다?
글로벌하다?
글로벌하다.
괜, 괜찮다.
글로벌하다?
나는 진짜 라이어에 대한 배려 차원에서 좀 힌트를 더 주자면, 우리가 지난, 장, 지난 미션이었던, 시월 미션이었던 워터라운드가 이것과 연관이 있다.
시월 미션. 어. 뭔가 배경 같은 걸 좀 설명을 해보면 기후 변화가 막 일어나면서 태풍도 막 많이 오고 가뭄도 홍수도 이렇게 다양한 기후 요인들이 발생을 하면서 우리가 물 관리, K-워터잖아요. 물 관리를 할 필요성이 더 커졌어. 그래서 얘가 등장을 하게 됐어.
네, 말이 점점 길어지죠?
그러면은 마지막이니까 아주 직접적으로 직접적으로 말할 뻔.
음. 정답을 말해봐 그러면.
<laughs> 힌트는 뭐 이렇게도 될 수 있고 이렇게도 될 수 있고.
어?
어? 뭐지?
그럼 투표 삼 초. 삼, 이, 일. 이 대 이야.
이 대 이야.
오, 이 대 일인데?
이 대 이야?
야, 한 명이 마음을 바꿔.
아니, 난 여기 같아. 난 진짜 여기 같아.
에,
아니, 너무, 아니, 나 여기로 할게. 나 여기로 바꿀게.
어, 그럼 나
그치? 나 <laughs> 물타기를 좋아하는 편.
왜? 왜? 왜?
자, 그럼 최후의 변론.
왜? 저는 선량한 <laughs> 선량한 시민이 죽는데 후회 안 해요?
악나라 마피아겠죠?
일단 죽고 얘기해, 그럼.
선량하지 않은 것 같아요, 시민이어도.
<laughs> 죽는 거예요?
예.
죽어, 죽어.
당신들은 악랄했습니다. <laughs>
아,
야, 이거 진짜
악랄했어요.
잠깐.
누구냐?
야, 너, 너지.
야, 나 진짜
악랄했어요.
너지.
야, 야, 그럼
아니야.
너지.
주연이야. 그럼, 그럼 주연이야.
얘, 야, 너는 진짜 나 소름 돋아, 지금.
야.
이 차, 이 차 투표?
아, 여기 갈게, 여기 갈게.
하나, 둘, 셋.
제발. 아.
라이어였습니다. 라이어. 저는 오늘부로 활동을 마무리하는 걸로.
한번 펴보겠습니다.
여기 뭐.
아, 시작이니까 아, 이게 시작 처음에 대한 이게 부담감이 좀 있네. 처음에 처음 해봤는데 아무튼
라이어기 때문에
라이어에 대한 부담감.
저는 여기 이 키워드에 있는 단어에 요즘 조금 문제가 되고 있는, 저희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이 문제거리가 들어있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연애 다 해봤잖아요. 연애를 할 때 저는 굉장히 적극적인 편입니다.
잘 알았습니다. <laughs>
<laughs> 전화번호 밑에 찍어야
주연이는 적극적인 편이다.
연애할 때 적극적인 편이다.
음.
여기서 핵심 키워드 뭐예요? 적극. 적극적인 부산 여자 스물두 살이고요.
넘어가, 넘어가.
김지연입니다. 전화번호는 공일공.
기온차가 너무 심하잖아요. 낮에 너무 덥고
음,
음.
너무 저녁에 너무 춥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런 거 있잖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거.
네. 말을 원래, 원래 저렇게 하는 친구 약간.
감사합니다.
주제가 아무래도 거버넌스니까, 거버넌스니까 a little bit um, 관리하는 그런
거버넌스.
아, 관리?
느낌이지 않나. 아, 관리.
이 주제와 관련된 색깔, 컬러를 하나 고르자면,
라이어와 관련된 색깔이 뭘까?
아니, 아, 잠깐, 잠깐. <laughs> 색깔을 하나 고르자면 초록색, 약간 녹색 계열이 생각이 난다.
블랙?
자기 바지 낙서 입었다고 지금.
그니까요. 근데 좀 짙은 녹색이 기분이 안 좋네요.
발로 맞으셨는데요, 얼굴을.
어, 저는 그러니까
방금 침 삼켰는데. <laughs> 긴장하면, 제가 아는데 이게 김주현 아나운서는 거짓말할 때 침을 삼키는 버릇이 있거든요.
침소리, 침소리, 침소리.
언제부터 아셨죠?
방금 지어냈어요.
방금 보셨죠?
<laughs>
목젖 떨리는 거 보셨죠? 목젖.
이천이십 년에 공기업 최초로 선언을 했다.
어?
그냥 솔직히 이건 다 줬다.
어, 잠깐, 너무 많이, <laughs> 너무 늦은 거 아니야?
음,
너무 잘 줬죠?
너무 늦은 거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막 하겠습니다.
유경이의 말에 살을 덧붙여서 <laughs> 적극! 아!
뭐래?
<laughs> 아, 투표, 투표.
투표! 하나, 둘, 셋.
어떡해, 나 마음 아파 벌써.
나도 진짜 마음
진짜 또?
벌써 마음 아파.
설마.
진짜 마음 아파.
자나카는
진짜 에이, 에이, 설마.
서, 서그량한, 서그량한
서그량아.
아파.
시민입니다.
근데 너무 웃겨.
산, 산연속 마 라이어입니다.
어, 연기해봐. 다니엘서.
어, 어떡해.
<laughs> 라이언.
어떡해.
얘도, 얘도, 얘도 웃어요 지금.
근데 너무 티가 났어.
아니, 진짜, 진짜로? 너 뭐야? 너 지금
나 라이어.
너무 티가 났어. 어떡해.
이 몇 퍼센트의 확률인지 계산해볼게.
삼 연속, 삼 연속 라이어.
콩대호.
영 점 영일오육이오 퍼센트의 확률로 삼 연속 <laughs> 삼 연속 라이어가 됐습니다.
어떻게 그러지? 어떻게 그럴까? 준낙하? 어, 안 돼. 정답은 두둥.
두둥. 정답은 기후위기 경영선언입니다.
네, 한 명씩 우리 소감을 말해볼까요? 어땠나요, 라이어 게임?
아, 저부터 말하라고요?
네.
<laughs> 아, 전 라이어를 하고 싶었는데 준영이가 다 가져가서 너무 슬프고요. 하지만 이에스지 경영에 대해서 알아가서 너무 기쁘고요. <laughs>
어, 저는 이에스지에 대해서 우리가 추상적으로는 굉장히 다들 알고 있잖아요. 이에스지 경영이 중요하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K-water 하고 있는 역할들을 다양하게 조사해보고 이렇게 게임까지 해보니까 더 잘 이해할 수 있어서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소신 발언. 제 최종 목표가 K-water 입사이기 때문에 오늘 또 이제 한국수자원공사의 기- 이제 사업들에 대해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었다.
우리 유빈이 좀 뽑아 주세요.
이에스지라는 정말 어려운 내용을 어떻게 보면은 정말 유익하게 정말 또 재미나게 라이어 게임이라는 형태를 통해서 오락적 요소가 가미되었기 때문에 이 영상을 <laughs> 보시면 정말 연말에 정말 K-워터가 정말 큰 선물 하나 주지 않았나 이렇게 좀 즐겁게 할 수 있는. 하지만 억울합니다. <laughs>
네, 이번 영상이 저희가 쿼터로서 인사드리는 마지막 영상입니다. 아쉬운 마음 가득 담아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저희는 지금까지 쿼터였습니다. 안녕.
K-water 화이팅!
K-water 화이팅!
화이팅.